침례로 혹은 세례로 번역된 말의 원어는 헬라어로 βαπτίζω라는 것입니다. 영어는 이것을 번역하지 않고 그대로 원어를 살려서 baptism이라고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βαπτίζω라고 하는 단어의 기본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인칭에 따라서 시제에 따라서 이런 변형이 있는데 기본은 βαπτίζω라는 것이에요. 사전에 찾아보시면 담그다, 가라앉다, 주저앉다, 잠기다, 적시다, 우려내다, 목욕시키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물을 뿌리거나 물로 씻는 의미가 아니고 완전히 물에 잠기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βαπτίζω는. 그래서 이 침례는 장례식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의미상으로 보나 원어의 뜻으로 보나 세례로 대치되거나 변경될 수 없는 것입니다. 세례는 이 교회에서 거듭나는 의식으로 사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변형된 것이고 변질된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상 의미가 아닌 것입니다.